아, 가슴 왼손잡이다. 아니구나.
제일 회전.
앞손, 그렇지. 앞손 계속 계속 내다가 뒷손 깊숙이. 예, 앞손 뺐다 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Good job.
오, 좋다.
바지에다가 가다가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지민이 배 아까 배, 배 연습한 거 밑에 친 거 해봐. 앞손 주다가 그렇지. 좀 차분하게 해도 돼. 좀 차분하게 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
Good job.
너무 방방 뛰지 말고.
Good job. 좋아. 치고 돌려버려. 치고 돌리고 치고 돌리고 해. 잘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뒷손 내주다가 그렇지. 계속 넣었다 뺐다 해. 그렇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이번 경기는 청코너 대박 파워복싱 진영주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벨타 스트레이트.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앞손 잡아놓고 벨타 스트레이트.
내셔널 지오그래픽 검은색 청관왕을 습득하신 분께서는 본부석으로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잘하고 있어. 그렇지. 들어오면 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다음 경기는 일흔네 번째 국가대표 복싱센터 군산 정재열 선수와 김종환 챔피언 복싱짐 황희철 선수의 경기가 있겠습니다.
그렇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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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한번 치고 올라와요.
뒷손 찍어, 뒷손 들어오면.
땅 땅 땅 땅.
그렇지.
그렇지. 땅 땅 땅 땅으로 해봐. 땅 땅 땅 땅.
돌리고 빠방. 밀고, 밀고 바로 들어가.
그렇지.
다시.
마지막 이 회전.
네. 앞손 뒷손 앞손 뒷손 왔다 갔다 하면서 바짝 타봐 바짝 타봐. 지민이 잘하는 거 해봐.
그렇지. 그래, 그거야.
그렇지.
들어오면 찍어.
앞손 잡아놓다가 그렇지. 앞손으로 계속 갖고 놀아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처럼 뒷손, 뒷손 찍어, 뒷손.
좋아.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해 그대로 해. 알아 임마. 그대로 해 그대로. 그대로. 앞손 걸고 뒷손. 그렇지. 그렇지. 이제 몰아봐 이제 몰아봐 이제 몰아봐. 지민아 이제 몰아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뒷손, 그렇지.
몰아 몰아 몰았다 몰았다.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와 이제. 그렇지.
그렇지. 야, 그것만 해, 그것만, 그것만 해도 들어오다 막 이겨.
잘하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밑에 밑에 깊숙이 꽂아 올려봐. 앞손 그렇지. 밑에 깊숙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지민이.
그렇지.
그렇지. 과감하게 해도 돼. 과감하게 해봐 과감하게 해봐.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잘하고 있어. 밑에 주다가 그렇지. Good job.
오, 잘해.
그렇지.
오!
아이 좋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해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